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교육공무직 관련해서 최근에 기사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어, 이 기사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어, 일단 기사의 제목은 학교급식 인력난 당근마켓으로 풀어볼까 라는 어, 기사입니다. 어, 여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은 대한급식신문에서 이제 발췌한 내용이긴 한데 어, 다른 여러 신문사에서 이렇게 비슷한 내용으로 해가지고 보도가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교육청 당근마켓과 교육공무직 대체인력 채용 협약, 지역기반 알림 활용 결원 해소, 내년 상반기 전면 확대 라는 기사입니다. 당근마켓을 활용한 학교 급식실 인력 채용이 본격화된다. 급식실 조리 종사자 부족 문제가 반복되는 가운데 지역생활 플랫폼을 통해 학교 인근 인력을 신속히 확보하겠다는 시도다. 음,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기교육청에서 이제 교육공무직 중에서도 이제 그 급식실 조리 종사자 같은 경우는 어, 정기 채용도 그렇고 그 대체 인력 채용도 그렇고 이 인력난, 구인난이 굉장히 심한 직종 중에 하나입니다. 음, 물론 이제 이 직종 같은 경우에 업무의 높은 업무, 높은 업무 강도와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현장에서 이제 육체적인 어떤 체력적인 부분 때문에 다소 이제 약간 꺼리는 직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인력의 채용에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이 경기교육청에서는 우리가 흔히 많이 쓰고 있는 이 당근마켓이라는 플랫폼을 활용해가지고 어, 인력을 채용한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도교육청은 이십구일 지역생활 커뮤니티 플랫폼 당근마켓과 교육공무직 학교 대체인력 채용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은 학교 현장에서 상시적으로 발생하는 급식실 조리종사자의 인력 부족 문제를 완화하기 위한 취지이다. 당근마켓의 지역 기반 기술력을 활용해 학교 인근의 구직자에게 채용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함으로써 우수 인력을 보다 빠르게 확보한다는 방침이다. 그래서 이런 협약을 통해서 어, 신규 채용뿐 아니고 수시로 이렇게 발생되는 기간제, 단기 대체 인력을 채용하는 데 활용을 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동안 구직자는 경기교육청 누리집이나 게시판 공고를 직접 확인해야 했으나 앞으로는 당근마켓을 통해 인근 학교의 채용 정보가 어, 알림으로 제공되어 보다 능동적인 지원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뭐 경기교육청뿐만 아니고 우리 그 시도교육청 대부분이 이제 인력을 채용하는 방식이 이 누리집이, 누리집이나 그리고 홈페이지나 아니면 그 홈페이지 게시판 공고를 통해서 일반적으로 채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접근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채용에 좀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현재 이제 이런 부분에 좀 개선을 해서 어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그 교육청에서 직접 이제 지역의 요리 학원 같은 곳을 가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조리 종사자 인력을 채용한다는 이렇게 홍보 같은 거를 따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뭐 게시판 공고를 통해서 하든지 아니면 뭐 그 인근의 뭐 요리 학원이나 이런 교육 기관을 통해서 홍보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아마 이 당근마켓이라는 이런 민간 포-, 플랫폼을 활용해서 채용을 하는 건 아마 이 지금 경기교육청이 아마 최초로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교육청 관계자는, 어, 급식실 결원으로 급식 운영의 차질이 우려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지만, 어, 기존의 공고 방식만으로는 인력 공백을 해소하는 데 한계가 있었다라며 당근마켓을 활용한 실시간 채용 정보를, 어, 해서 홍보의 사각지대를 줄이고 결원율을 낮춰서 인력난을 완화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어, 이게 이제 기존 방식으로는 이제 접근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플랫폼을 활용해서, 어, 채용의 접근성을 높이고 이런 홍보의 사각지대를 감소함으로써 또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어, 이런 인력 채용이 있다 해서 이제 공고를 이렇게 활용하겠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기존의 어떤 채용 방식에서 이렇게, 어, 플랫폼이라는 그 당근이라는 플랫폼을 추가해서 뭐 이렇게 한다 하면 아마 홍보적인 측면에서는 더 나은 효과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급식 종사자 같은 경우에 아까처럼 이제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인력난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은 될 수 있겠죠. 뭐 이게 결과가 어느 정도 나와봐야 알 수 있겠지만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는 봅니다. 그게 충분히, 어, 홍보적인 측면에서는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과연 이게 그 교육공무직, 그러니까 조리 종사자에 대한 어떤 그 약간, 어, 인력난 자체가 어, 이 직종을 좀 꺼리는 부분 때문에 발생이 되는데, 그러면 근본적으로는 이 직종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지 않고 단순히 이렇게 홍보만을 더 이렇게 한다고 해서 과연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될까? 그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음, 교육청 일반직 공무원으로 근무를 할 때도, 어, 이 학교 급식 관련 인력 관리를 했었고 노무 관련 이렇게 업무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근무를 하면서도 이런, 어, 조리 종사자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제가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물론 이제 뭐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이 여러 가지가 제, 그 제한이 됐지만 현실적으로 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이 학교 급식 조리 종사자, 조, 그 교육 공무직이라고 하면 이제 조리사나 조리실무사가 있겠죠. 어, 이런 일, 그 직종에 대해서 왜 이렇게 인력난이 심하고 그러면 어떤 방안으로 이게 해-, 해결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실 다른 교육공무직 직종 같은 경우는 교무행정원이나 사무행정원 이런 행정 관련 직종은 뭐 기간제 채용이든 대체인력 채용이든 아니면 무기계약직 채용이든 굉장히 경쟁률이 높습니다. 다 어, 여러 시도 평균을 봐도 뭐 적게는 몇십 대 일, 많게는 몇백 대 일까지 올라갈 정도로 굉장히 경쟁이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유독 이 급식 종사자 같은 경우는 뭐 급여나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없지만 아무래도 이제 노동 강도가 힘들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꺼리는 직종이, 직종입니다. 그래서 어, 공개 채용 공채를 할 때도 이렇게 미달이 되는 지역도 많고, 어, 뭐 기간제 단기 대체 인력을 채용하는 것에 있어서도 공고를 내도 이렇게 결, 이렇게 채용이 안 되고 재공고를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유독 이 급식 종사자에 대한 지원율이 떨어지고 구인난이 심한 이유가 뭘까? 어, 제 생각에는 일단 첫 번째는 어, 낮은 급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물론 교육공무직 급여 자체가 과거에 뭐 최근 십 년을 이렇게 보면 굉장히 임금 상승이 높게 되어 왔습니다. 기본급도 많이 인상이 됐고, 뭐 제수당, 수당 같은 경우에도 뭐 새로운 수당이 신설이 되고, 어, 신설된 수당이 단가가 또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서 급여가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사실은 어, 이런 교육공무직 또는 공무원 급여와 비교했을 때는 뭐 많이 상승을 했다고 할 수 있지만 어, 일반 민간 요식업 직종 같은 경우와 비교를 해보면 또 급여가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음, 가령 일반 음식점 요식업에 뭐 알바를 한다고 해도 한 달에 뭐 삼백만 원을 요즘은 뭐 받을 수가 있죠. 그럼 그러니까 뭐 굉장히 경력이 쌓이거나 그러지 않아도 어, 단순 업무를 하고 뭐 이렇게 하더라도 어, 뭐 삼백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는데, 사실 지금 그 조리 종사자 같은 경우는 어, 기본급을 포함해서 제수당을 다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음, 이백만 원 초반대 초중반 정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급이 기본 이백만 원 초반이 기본급이고 거기에 뭐 식대비나 어, 기본적인 뭐 수당이 붙는다고 해도 중반을 넘기가 힘듭니다. 이백 중반을. 그래서 음, 이런 이백 초중반의 급여와 일반 민간 요식업 직종의 급여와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나는 부분, 어, 이 부분이 조금 어, 문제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급식 종사자 급여만 또 이거를 무조건 올려줄 수는 없는 게 또 다 교육 공무직과의 형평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공무원도 그렇고 교육 공무직도 그렇고 민간보다는 급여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밖에 없고, 그 낮은 급여 안에서 뭐 조리 종사원도 마찬가지로 음, 급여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이제 비교 대상이 만약에 일반 민간 요식업의 어떤 어, 그런 주방 업무를 하는 사람과 비교를 했을 때는 급여가 낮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낮, 상대적으로 낮은 급여가 이렇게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기존 근무자의 텃세가 있겠죠. 어, 이게 다른 업무와 달리 이 급식 종사자 같은 경우는 급식소 조리실 안에서 어, 다수의 인원이 그 독립된 업무를 하는 게 아니라 협동의 업무를 하고 어떤 팀워크가 필요한 업무를 합니다. 그 내에서 다양한 업무가 있고 그 다양한 업무에서 힘든 일이 있고 또는 좀 쉬운 일이 있고 다 이게 다른데, 그런 부분에서 사실 내부에서 그런 업무 분장이 이루어지고 뭐 신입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당연히 힘들고 고된 업무가 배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기존 있는 사람들에 대비해서. 그래서 어, 처음 이렇게 신규나 아니면은 어, 다른 곳에서 이렇게 전입을 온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어느 정도 텃세라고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 아무래도 업무가 그런 어, 동일한 업무가 아니라 이렇게 업무의 그 강도가 경중이 있다 보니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학교 급식소뿐만 아니라 어느 뭐 일반 주방 관련해서 뭐 요리사나 이런 업무하는 곳에 가보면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업무에 따라서 뭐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는 사람은 더 고될 수 있고 뭐, 뭐 간단한 뭐 야채, 채소를 씻는다든가 이런 작업은 또 수월할 수 있고 다 사람마다 이게 업무가 다르게 배정이 되다 보니까 상대적인 조금 박탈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입이 봤을 때는 또 기존 근무자의 텃세가 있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어, 타 직종 대비 교육 공무직 그 타 직종 대비 조리 직종에 대한 조금의 어떤 거부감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어, 최근에 뭐 좀 문제가 이슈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 건강 관련인데 어, 조리흄이라고 해가지고 어, 그 뭐 고온의 어떤 음식 조리를 할 때 뭐 튀김이나 볶음 같은 고온의 음식을 조리를 할 때 조리흄이라는 미세먼지가 발생이 되는데 이게 이제 최근에 뭐 폐암 관련해 가지고 이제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예전에 제가 근무를 할 때 제가 담당하던 학교의 조리사님이 어, 갑자기 이렇게 사, 그 돌아가신 적이 있는데 그 사유가 이제 폐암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도 어, 이게 이제 산업재해로, 그러니까 산재로 발생이 됐는지 안 됐는지에 대해서 뭐 여러 이렇게 얘기가 있었던 것으로 제가 아는데, 최근에 이 조리흄과 폐암과의 이슈 때문에 어, 학교에서 이제 학교 교육청에서 이 배기 환기 시스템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개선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예산을 들여가지고 현재는 이렇게 결국은 이게 조리흄이라는 미세먼지를 어, 환기를 잘 시켜가지고 외부로 잘 배출을 하면 되, 되는데 어, 기존에는 이게 배기 환기가 잘 안 되면 조리실 내에 그게 어, 있어서 이렇게 사람이 마시면서 이렇게 건강상의 어떤 안 좋은 게 발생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강 관련 이슈, 그리고 근골격계 질환, 이건 뭐 무거운 걸 많이 들다 보니까 이렇게 손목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무리가 가고 어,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이제 음, 장기적으로 이렇게 근무를 할 때는 이게 지병으로 이렇게 번, 그 발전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손목 보호대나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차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음, 이 부분도 이제 뭐 최근에는 이런 법, 의료 비용이나 이런 것도 지원한다고 이렇게 얘기는 나와 있지만, 어, 이렇게 근본적인 해결책은 될 수가 없겠죠. 뭐 무거운 걸 안 쓸, 들고 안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도, 음, 급식 종사자를 함에 있어서 조금 꺼릴 수 있는 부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뭐 높은 업무 강도. 물론 뭐 업무 강도라는 게 뭐 상대적일 수 있지만, 어, 실제 근무하는 급식소에서 근무하는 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일이 힘들고 고되지만, 이게 반대로 보면 학부모나 뭐 우리 사회에서는 사실, 어, 음식 급식과 관련해 가지고 더 요구사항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뭐 무공해, 무농약, 그리고 뭐 다양한 찬에 대해서 다양한 반찬이 나오면 좋고, 또 건강하게, 그리고 위생적으로, 이런 요구사항들이 점점 더 높아지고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어, 급식 근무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업무의, 어, 부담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어, 점점 사회가, 어, 학교 급식에 대한 어떤 그 요구사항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점점 업무 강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업무 강도가 타 직종 대비 높다. 이 부분도, 어, 교육공무직을 지원하기를 좀 꺼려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보면, 어, 복무 사용에 있어서 제한이 좀 많이 있습니다. 뭐 다른 직종 같은 경우는 뭐 집에 일이 있다든지 뭐 몸이 아프다든지 그런 경우에 뭐 연가나 병조 때 이런 복무들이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업무 대행자가 지정이 돼 있고 본인이 없더라도 업무가 돌아가기 때문에 사실 뭐 이렇게 제한을 받지 않는 상황인데, 어, 조리 종사자 같은 경우는 그날 그날 해야 될 업무가 정해져 있습니다. 급식 업무를 완성해야 될 업무가 있고, 그러면 결국은 한 명, 두 명 어떤 이유로 복무를 내고, 어, 결혼이 생길 경우에는 다른 근무자가 그 업무가 그대로 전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로가 복무 사용에 있어서 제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자유롭게 쓸 수가 없고, 내가 어떤 복무를 씀으로 인해서 내 옆에 동료가 일이 더 힘들어지고 두 배, 세 배 일이 더 힘들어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암묵적으로, 어, 복무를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암묵적으로 약속이 된 것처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타 직종과 달리 좀 어려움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크게 봤을 때 급여, 낮은 급여, 그리고 뭐 텃세, 그리고 건강상의 문제, 그리고 높은 업무 강도, 업무 강도, 그리고, 어, 복무 사용의 제한, 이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어, 조리 실무사의 어떤 구인난이 심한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러면, 어, 대책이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 생각해보면 일단 어, 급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민간 대비 뭐 민간 요식업의 급여가 평균 임금이 뭐 월 삼백 이상이 된다고 보면 사실 그 정도 임금까지를 올려야 되는데 이 교육공무직의 급여 자체가 어, 결국은 어, 예산이라는 국가 예산이라는 그 한정된 예산 안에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갑자기 인상을 시켜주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급여가 차츰은 개선이 되고 하겠지만 어, 민간의 어떤 임금 상승을 따라갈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급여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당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업무 강도 측면에서 보면 현재 뭐 에이아이나 로봇 같은 이런 사 차 산업 관련해 가지고 많이 발전이 있다 보니까 최근에 몇몇 학교에서는 어, 조리 로봇이라고 해서 어, 사람의 인력을 대체하는 이렇게 로봇을 학교 급식소에 이렇게 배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하기 힘든 그 뭐 튀김이라든가 고온에서 하는 튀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조리 로봇을 도입을 해서 어, 건강상의 어떤 부분이나 아니면 업무의 어떤 어, 강도에서 부분, 강도에서 어, 충분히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향후에는 어, 조리 로봇이 단가가 좀 더 낮아지고 많은 학교들이 이렇게 쓸 수 있게 예산 확보가 된다면 충분히 이렇게 인력적인 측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업무 강도를 낮출 수 있는 부분이 식단의 간소화가 있습니다. 어, 현재 어떤 만들어내야 되는 메뉴의 수에서 그 가지수를 축소하거나 아니면 일부를 간편식으로 어떤 변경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업무의 강도가 좀 낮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근데 이 부분은 조심스러운 게 이제 그 급식을 먹는 학생이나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간소화가 되면 그런 뭐 영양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게 정성이 부족해지면 이제 식단이 또 현재보다 더 질이 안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적정한 어떤 균형을 이뤄서 어, 간소화를 하는 과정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반조리 제품 같은 경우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어떨까 합니다. 뭐 반, 반조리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지금의 뭐 일반 식재료 같은 경우에 원물로 들어와서 전처리를 하고 세척을 하고 조리를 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업무가 많은데 어, 반조리 제품 같은 경우는 납품을 받을 때 이미 식재료 전처리를 하고 어, 이렇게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일 차 조리가 끝난 제품들이 들어오게 되면 학교 급식소에서는 어, 최종적인 조리만 해서 배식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반조리 제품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개발이 되면 또 업무 강도 측면에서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 관련인데 아까 뭐 조리흄 같은 경우도 그렇고 현재 그 전국 시도교육청에서 어 예산을 편성해서 어 환기 배기 시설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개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학교의 배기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예산을 들여가지고 현재 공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이 부분이 뭐 향후 뭐 삼 년, 사 년 내에 다 완료가 되면 이제 차후에 이제 조리하는 과정에서는 어, 이런 뭐 조리흄 발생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폐암 발생을 많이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세 번, 아, 네 번째, 복무 관련해서는 어, 아까 차, 처음에 말씀드린 그 당근마켓이라는 플랫폼을 활용해가지고 어, 대체 인력을 수시로 빨리 뽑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도입이 된다 하면 이런 복무적인 측면도 사실 뭐 당장 내일 어떤 조리 종사자가 내일 뭐 연차를 써야 된다 그런 경우에 어, 바로바로 그 플랫폼을 통해서 구인을 하게 되면 뭐 인근에 사시는 분이나 이렇게 채용에 가능한 부분을 가능한 분을 빨리 이렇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복무 같은 경우는 그런 대체 인력을 빨리 구할 수 있는 플랫폼을 도입을 해서 어, 이렇게 대체 인력이 있다 하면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어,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복무 관련해서는 아까 그 경기교육청이 하고 있는 그 플랫폼을 활용한 어, 인력 채용 이런 부분들을 도입을 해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다 하면 어, 복무적인 부분도 좀 개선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뭐 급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업무 강도적인 부분도 그렇고 어, 교육공무직이라는 직종 자체가 어, 공공기관이나 학교에서 공무를 수행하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다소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어, 학교 학생의 어떤 헌신을 하고 공헌하는 구성원으로서 자긍심만 있다 하면 사실 이런 조금 부족, 부족한 부분들은 충분히 개인이 이렇게 감내하고 할 수 있지만 사실 기존에 과거에는 음, 학교 내에서 이렇게 교육공무직이라는 이유로 어, 관리자나 어, 이런 뭐 교사 분들한테 단순히 이제 단순 근로자나 뭐 알바 수준으로서 이렇게 대우를 받는 경우도 다소 조금씩 있었고 어떤 그 학교 내 공동체의 가족으로서 어떤 평등한 관계를 대접받지 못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자존감도 낮아지고 뭐 보람도 없고 그래서 더더욱 어, 이 급식 종사자 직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의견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학교 울타리 안에서 어, 서로가 존중하고 존중받을 수 있는 그런 관계로서 어, 이 급식 종사자에 대한 시선이 바뀌면 뭐 이렇게 업무적인 부분이든 급여적인 부분이든 힘들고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어, 본인이 보람과 자긍심으로 가질 수 있다 하면 어, 충분히 기쁜 마음으로 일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근본적으로는 이 급식 종사자에 대한 어떤 처우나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어, 이, 이분들이 보람과 자긍심을 가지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 것, 그게 가장 큰 어, 해결책이자 방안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급식 종사자, 급식, 학교 급식 관련해서 이슈된 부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